아이를 키운다는 거요? 힘들죠. 음. 저도 사실은 아직 친정엄마의 도움이 필요한 막내딸이거든요. 엄격한 엄마가 돼야 되는지, 친구 같은 엄마가 돼야 되는지 쉽지는 않지만 예, 아이들이 잘 맞춰주고 있어요. 다을아, 벽에 그림 그리고 싶었어? 아이의 생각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 줄 수 있고 항상 함께 있어도 어렵지 않은, 절대 뭐 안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 가는 편이에요. 잘 때가 제일 예쁘고 <laughs> 매 순간순간 다 예쁘죠. 그 자기만의 추억과 생각으로 어떤 분야가 됐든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